안녕하세요. 동물채널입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표범과 고릴라의 대결을 요청하셔서 이 둘이 전투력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 대상 덩치입니다. 고릴라의 경우는 서부 로랜드 고릴라가 135에서 275kg입니다. 동부 로랜드 고릴라 다음으로 크다고 하였는데 서부 로랜드 고릴라도 바바리 사자와 덩치가 비슷하니 큰 편인 것으로 보입니다. 표범의 경우는 가장 거대한 아종은 우리나라에 살았던 한국 표범과 같은 종인 아무르 표범으로 최대 몸무게가 90kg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백과에 보면 아프리카 표범보다 작다고 나와있는 데도 있는데 아무르 표범이 더 크다는 백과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베르그만의 법칙에 따라 아무르 표범이 더 크다고 평가하겠습니다. 덩치에서는 고릴라가 월등히 큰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비교 대상은 공격수단입니다. 표범의 경우는 앞발이 사용이 능한 것으로 보이고 무는 힘 또한 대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무는 힘은 646psi로 사슴 등을 사냥할 때의 무기입니다. 고릴라의 경우는 손을 이용하여 공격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치악력이 1250psi로 이는 표범을 충분히 능가하며 치악력이 강하다고 알려져 있는 하이에나보다도 강한 힘입니다. 공격력에서는 치악력은 고릴라가 더 강하고 손아귀의 힘도 강하지만 표범의 발톱과 송곳니 그리고 스피드도 무시할 수 없어 둘 다 효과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방어력입니다. 방어력은 고릴라에게 상당히 큰 약점이 되겠는데요. 고릴라는 피부로 되어 있어 조금만 긁혀도 상처가 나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어력에서는 표범이 앞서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표범과 고릴라의 치열한 대결에서 고릴라가 덩치로 압도하겠으나 결국 피부가 약점이 되어 패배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야생에서 아프리카 표범의 뱃속에 고릴라의 흔적이 발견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표범이 승리하였습니다. 전투력에서도 앞서는 것이 많다고 꼭 이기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동영상은 서울대공원에 있는 아무르 표범입니다.